안녕하십니까. 제주 현장의 돌무치입니다. 11월 마지막 주입니다. 11월 27일 금요일 제주 중계경주 UCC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 금요일 같은 경우는 2경주, 4경주, 5경주, 7경주, 2, 4, 5, 7, 4개 경주가 중계경주로 편성이 되어 있고요. 네, 이번 주 금요일 같은 경우는 제가 미리 뭐 승부처다 미리 공지를 안 하겠습니다. 뭐 별로 전반적으로 경마가 이렇게 금요 경주 같은 경우는 뭐 4경주를 제외하고는 뭐 다 뚜렷한 충마들이 서 있고, 거기다가 이제 후차권 최대한 압축하는 경주이기 때문에 뭐 어떤 경주를 미리 공지를 해가지고서 승부처로 가져가기는 배당의 메리트들이 그렇게 크게 없지 않을까. 뭐 4경주를 제외하고는 크게 그렇게 배당의 메리트가 없는 경주다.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방송을 시작하겠는데요. 자, 지난주 경마 잠깐 좀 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지난주 경마. 네, 금요 7경주. 제가 미리 승부처 경주로 공지를 해드린 경주죠. 네, 1번마 새벽 햇살, 5번마 추정불어. 뭐 받칠 것도 없이 그냥 오로지 단통만 때려가지고 배당 뭐 복승 5.4배, 쌍승 7.6배짜리 네, 오로지 단통으로 때려서 적중을 시켜드렸고요. 네, 토요 3경주 같은 경우도 제가 미리 공지를 해드렸던 경주죠. 2번마 한라히어로 뭐 마필이 이제 완연하게 바뀌었다, 네, 말씀을 드리면서 10번마 흑폭풍, 2번 10번 한라히어로하고 10번마 흑폭풍 복승 8.4배, 쌍승은 또 의외로 또 배당이 잘 나왔어요. 14.6배. 요것도 적중을 시켜드렸고, 토요 경주 같은 경우가 참 아쉬운 경주가 많았어요. 토요 경주, 1경주, 4경주, 두 개 경주가 또 1, 3착에 머물러서 상당히 좀 아쉬움을 남겼고, 또 금요 경주 같은 경우, 제가 현장에서 또 마번을 틀어가지고 충마를 바꾸는 바람에, 7번 백호신천, 6번마 부활, 7번, 6번, 요 두 마리 마필, 제가 UCC 방송을 통해서도 다 공지를 해드렸던 그런 마번인데, 이걸 현장에서 주로 상태가 너무 얇기 때문에 또 상당히 조교가 안 좋았던 마필인데, 이 봉성명과 또 선행마들이 조교가 또 안 좋아도 가끔씩 들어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제가 당일날 주로 상태 때문에 마번을 틀었다가 이걸 적중을 실패를 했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지난주 금토 경마 뭐 시원하게 먹었던 경주도 있지만은 아쉬움이 좀 많이 남았었던 그런 한 주가 아니었나, 더 많이 맞출 수도 있었던 그런 경주였는데, 제가 이 또 너무 또 적중에 연연을 하다 보니까 뭐 어쩔 수 없어요. 교차 경주가 몇 개 안 되다 보니까는 무조건 맞춰줘야 된다는 그런 압박감 그런 게 좀 있어요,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현장에서 또 마번을 틀어서 적중을 실패했던 그런 경주도 있었고, 뭐 지난주 그렇게 별로 뭐 잘했다는 생각은 안 해요, 사실. 근데 좀 아쉬움 많이 남긴 남습니다, 사실 지난주에. 제가 UC 방송을 통해서 다 언급을 드렸던 경주도 현장에서 마번을 틀어서 틀리는 경우도 있었고, 자, 요번 주 금요 경주 뭐 지난주 그렇게 뭐 잘하지는 못했지만, 그 부진을 다 털어낼 수 있도록 더 다시 또 준비를 많이 해놨으니까 금요 경주 아마 2경주부터 한번 시작을 한번 힘차게 하겠습니다. 자, 이번 금요 2경주, 자, 제주마 900m 경주 10마리 마필이 나오는 경주인데요. 뭐 일단 이번 경주는 뭐 강력한 충마가 있어요. 강력한 뭐 강축이다, 강대가리다 말씀드릴 수 있는 마필 10번마 으뜸공신이라는 마필. 제가 직전 경주죠. 고객사랑 대상 경주에서 딱 3착으로 봤던 마필이에요, 이 마필. 딱 3착. 그래서 제가 뭐 3복승까지 이 으뜸공신 거의 뭐 단통성으로 복승 단통, 3복승 단통 추천드렸었다가 이 미래용사가 고춧가루 뿌리는 바람에 다 깨졌죠. 미래용사. 갑자기 뒷선에 나와가지고 그냥 뺑 돌고, 선봉전설까지 또 끝까지 선행경합해서 죽여버리고, 자, 그 과정에서 마지막에 이제 뒤에서 추입으로 올라왔던 1번마 으뜸공신 4착에 머무르긴 했는데, 으뜸공신이라는 마필, 이번 경주가 700점 이하 하이분 편성이에요. 이 으뜸공신이라는 마필은 보폭, 걸음, 이 발 쓰는 게 한라마입니다. 한라마. 스타트가 조금 좀 늦어요. 그게 하나 단점이긴 한데, 스타트만 뭐 여기서 이 마필이 뭐 스타트까지 잘 나온다 그러면은 거의 뭐 상대가 없죠. 근데 스타트가 조금 좀 늦은 맛은 있는데, 뒤에서 올라오는 폭발적인 추입력은 거의 한라마들의 그런 발씀씀이, 그런 걸 보이는 마필이에요. 그래서 10번 으뜸공신은 뭐 의심의 여지가 없는 여기서 강력한 충마다 말씀을 드리겠고, 사실 뭐 으뜸공신 놓고서도 후차권이 뭐 또 압축이 돼요. 뭐 3번마 당대인류, 5번마 개선문, 6번마 안개빛, 딱 3주로 압축이 되는데, 뭐 당일 배당판에서도 뭐 10번 놓고 3번, 5번, 6번 요 세 마리가 뭐 아마 제가 볼 때는 뭐 3배, 4배, 5배 이렇게 되면 쪼르륵 끌릴 것 같은데, 요거를 또 세 방을 때려서는 또 적중을 뭐 무조건 시키겠죠. 적중을 시키는 건 무조건 시키겠지만은 이게 환수가 안 나옵니다. 세 방 때려서는. 그래서 최대한 압축하고 압축해서 때려야 되는데, 일단 제가 여기서 좋게 말씀드리는 마필은 3번마 당대인류라는 마필, 이 마필 좋게 보겠는데요. 직전 경주, 자체 경주에서 강력한 충마가 있었어요. 그때 당시에. 금빛나의 당대인류가 1.9배 팔렸고요. 금빛나의 개선문 2.9배로 팔렸습니다. 결국엔 2.9배짜리가 들어왔는데요. 자, 직전 경주 문성호 기수가 개선문 최대한 강하게 말머리 하면서 뭐 거의 뭐 여유걸음 없이 입상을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오히려 거리가 100m 늘어났기 때문에 3번마 당대인류, 사실 조교는 당대인류나 개선문이나 안개빛이나 뭐 조교 때 보여준 걸음걸이는 뭐 거의 비슷해요. 거의 대등한 그런 세 마리의 마필이 뭐 누가 낫다 뭐 안 좋다 이렇게 우열을 가리기가 좀 애매한 상황이지만은, 그래도 이번에는 제가 조교 때 좀 좋게 본 마필은 그 중에서도 3번마 당대인류라는 마필, 일단 요 마필을 가장 좀 좋게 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당일날 배당판도 10번 놓고 3번, 5번, 6번 3마리가 다 뚫릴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 배당의 메리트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크게 그렇게 뭐 힘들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다. 일단 10번 으뜸공신 강력한 충마를 말씀을 드리고요. 조기 상태는 3번 당내일류가 가장 좋다. 그 다음에 이제 5번마 개선문, 이마필도 선두력 있고 뒷심 끈끈하게 있기 때문에 무시할 수 없는 전력이고요. 6번마 안개빛도 가면 갈수록 이제 선두력도 살아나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이 마필까지만 말씀을 드리면서 네, 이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그 가운데서도 뭐 1번마 새벽 햇살이라는 마필, 뭐 가장 뭐 안정적인 충마까지도 볼 수 있는 마필인데, 저는 이 마필을 1번 새벽 햇살에다가 무등산맥, 추종불어, 성불신동 이 3두, 그 외에는 어떻게 뭐 딱히 입상권에 도전할 수 있는 마필이 없지 않느냐. 1번 새벽 햇살은 저는 어느 정도 안정적인 충마를 인정을 하고요. 4번마 무등산맥, 5번 추종불어, 9번 성불신동, 일단 요 후차까지 제가 세 구멍으로 말씀을 드리지만은 현장에서는 거기서 또 추리고 추려서 최대한 압축해서 거의 뭐 때리고 마치고 딱 두 방으로 끝내지 않을까, 이번 경주.
바깥쪽 치고는 한영기세 1번마 새벽 햇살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장성기세 10번마 댄싱유가 선두싸움 펼칩니다. 4코너 순위하고 결승을 하는 시선주로 따라 들어갑니다. 바깥쪽 치고는 문성기세 5번마 추정불어도 거리 좁히고 2번마 갈색고걸 4번마 무등선배도 따라붙기 시작합니다. 10번 1번 외곽쪽 5번 그 뒤로 2번 4번까지 5마리 접전입니다. 바깥쪽 한영기세 1번마 새벽 햇살의 역주가 돋보이고 문성기세 5번마 추정불어가 바깥쪽 치고나오고 안쪽으로는 김랑기세 4번마 무등선백도 가세합니다. 10번마가 뒤로 밀리면서 1번마가 선두로 안쪽 4번마 바깥쪽으로 5번마 치고 나기 시작합니다. 4번의 역주가 돋보입니다. 바깥쪽 1번 5번 따라붙기 시작합니다. 4번 1번 5번 그러나 1번마 5번마의 막판 역주가 돋보이면서 1번 5번 4번 3마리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흑폭풍이 이번에는 또 이제 지난번에 안 팔렸는데 이번엔 또 이제 뭐 배낭판에서 많은 인기를 끌 수 있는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저는 사실 이 흑폭풍보다 이번에 더 좋게 보는 마필이란 말이가 있습니다. 제가 직전 경주에 흑폭풍의 신의 장군 적중시킬 때 현장에서 제가 당시 녹음할 때 한 마리 잘랐던 마필이 있습니다. 한라히어로입니다. 한라히어로. 자, 역시나 한라히어로. 앞선에 빠르게 붙어 나오다가도 마지막에 결정력 부족으로 이제 4착에 머물렀던 마필이에요, 지난번에. 자, 근데 그 경주 이후에 사실 그때까지도 계속 말을 만들고 있었어요. 꾸준히. 조기를 통해서 만들고 있는데, 뭐랄까요. 아, 이제 만들어졌다.
2번마 한라히어로는 저는 이번에는 완전히 조교를 통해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마필을 놓고 때립니다. 2번마 한라히어로. 자, 후차권 마필, 뭐 사실 흑폭풍은 저는 받치는 정도밖에 이번에는 안 봅니다. 사실 이번에는.
바깥쪽 원질기사 6번마 초롱성, 안쪽 김대기사 3번마 열흘간구 이제 2위 싸움으로 밀렸고 외곽 쪽으로는 9번과 10번, 뒤로는 5번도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이정수 2번마 한라이오를 잡고 있습니다. 여유있게 2번이 앞서고 있고 빠르게 한영기사의 10번마 흑폭풍 따라붙기 시작합니다. 안쪽으로는 문정기사 5번마 별빛축제도 가세합니다. 2위 싸움 치열합니다. 10번, 5번, 2싸움 2번마는 단독 선두입니다. 10번마가 2위까지 안쪽 5번이 3위로 그 뒤로 7번, 9번 따라붙습니다. 2번, 10번, 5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네, 금요일제주 4경주입니다. 제주마 1000m, 자, 1600점 이하 핸디캡 경주 10마리 마필 나오는 경주인데요. 자, 이번 경주도 약간의 이렇게 보면 혼전도가 있는 경주예요. 일단 1000m라는 점에서 뚜렷한 충마가 없고, 자, 믿고 때릴 수 있는 상황이 마필이 없습니다. 사실은. 근데, 자, 그 가운데서 제가 별로 그렇게 세게 보는 마필 아닌데, 편성이 워낙에 약하기 때문에, 5번마 장대감이라는 마필. 자, 이 마필 이번 경주 좀 내가 주의 깊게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 일단 전반적으로 여기서 1000m를 자력으로 뛰어서 입상할 수 있는 선행마가 사실은 없어요. 1번마 태흥산성. 이거 900m만 가도 결국에는 DC 허덕허덕거리다 마지막에 덜미가 잡히는 마필이고, 마필 상태도 그렇게 뭐 썩 좋은 모습은 아니에요, 사실 태흥산성이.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뭐 편안하게 단독선행을 나간다는 거 그거 하나인데, 1000m를 자력으로 소화하기에는 사실 태흥산성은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마루스 5번마 당대감은 좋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직전 경주 휴양 갔다 복귀전에서 그래도 자기 걸음 다 보여줬던 마필 6번마 천하왕비. 자, 이 마필도 상당히 제가 이번 경주 대비해서 조교 때 인상 깊게 봤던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사실은 제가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게, 당일날 현장에서 5번을 충만을 놓을 것이냐, 당대감을 놓을 것이냐, 천하왕비를 놓을 것이냐, 상당히 고민 중인 그런 상황인데, 일단 두 마리 마필 좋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7번마 라스트라는 마필, 이 마필도 조금씩 그 여유 걸음은 있는 마필이에요. 지금 1000m 사실 뒷심이 조금 좀 짧은 마필이긴 한데 선입형 마필이고 앞선에 빠르게 가담하는 마필이고 뭐 충분히 여기서 안 될 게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 다음에 체중만 조금 빠져줘야 되는 마필인데, 좀 빠져준다 그러면은 당일날 좀 더 좋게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8번마 선구자라는 마필. 자, 이 마필도 자, 요번에 이제 18조에서 박기영, 박병진 조교사하고 또 타조에서 박기영 기수 원정 와서 조교시키고, 이번에 이제 다시 장우성 기수 갖다 앉혔는데, 당대 가문하고 선구자, 자, 동일 마방에서 두 마리 출전하고 있습니다. 근데 선구자도 사실 여기서 충분히 될 수 있는 걸음이고, 왜 그러냐면 앞선이 사실 좀 불안해요, 다들. 앞에 나가는 뭐 태흥산성, 그나마 선행마 중에서 뭐 자력 입상할 수 있는 마필은 뭐 당대가문인데, 당대가문도 사실 뒷심이 조금 짧은 그런 마필이고, 대안마로서 8번마 성구자 이 마필까지만 제가 좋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번 정리한다 그러면 5번마 당대가문, 6번마 천하왕비, 7번마 라스트, 자, 8번 성구자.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우연치 않게 5, 6, 7, 8 요 네 마리로 압축이 되는데, 요 네 마리 마필 외에는 뭐 별로 그렇게 조교 때 마필들이 좀 좋다라고 보는 마필이 없습니다. 일단 뭐 2번 누리세상 같은 경우도 마지막에 한 걸음은 쓸 수 있는 마필이긴 하지만은 이 마필도 지금 어떤 그 조교를 통해서 준비하는 그런 모습은 아니지 않느냐. 아직 조교가 너무 약해요. 이게 휴양 갔다 온 마필 갖다 이렇게 조교를 갖다 얼레벌레 시킨다는 거는 조금 그렇고, 뭐 3번마 푸른 기상 같은 경우도 앞선에 가담할 수 있긴 하겠지만은 이게 권육기수의 기승술로서 여기서 2선에서 치고 날라온다는 거는 마지막에 조금 좀 레이스가 꼬일 수 있는 그런 확률이 많습니다. 그래서 3번 푸른 기상도 좀 그렇고, 뭐 여타 마필들보다는 그래도 5번 당대가문, 6번 천하왕비, 7번마 라스트, 8번마 성구자, 요 마필은 현장에서 좀 마필 한번 봐야 되는데 8번 성구자까지 요 4두를 압축하면서 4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금요제주 5경주입니다. 한라마 3등급 1200m. 이번 경주도 10마리의 마필이 게이트를 채웠는데요. 자, 이번 경주에서는 뭐 강력한 충마가 있죠. <clears throat> 일단 7번마 3다행진. 자, 이 금요 경주 가운데서는 그래도 가장 요 5경주가 약간 좀 내용이 있어요. 내용이 있는 경주인데, 일단 7번 3다행진, 3번마 포스. 자, 7번, 3번 두 마리가 아마 뭐 깜빡이, 처음부터 끝까지 깜빡이로 팔릴 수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두 마리가. 자, 7번 3다행진 같은 경우 이제 최고 오바를 앞두고 있는 마필이에요. 마필이 이게 굉장히 커요. 이 마필이. 그래서 이게 휴양 갔다가 10월 달에 서둘러서 이제 마방에 입사를 했는데 이제 두 달, 이제 딱 두 달 써먹고 이제 퇴사죠, 거의. 최고 오바로 써먹을 시간이 별로 없는 마필입니다. 그래서 3다 행진. 자, 이번에 이제 3착 승급도 걸렸고, 직전 경주 때 조금 좀, 약간, 뭐랄까요. 느슨하게 탔다랄까요? 추입 타이밍을 좀 놓쳤는데, 앞선에 좀 더 빠르게 붙을 수도 있었던 상황인데, 어떻게 포스를 갖다가 편안하게 보내주면서, 포스가 마지막에 끝끝내 버텨내는 그런 모습이었었는데, 이번 경주 대비해가지고서 뭐, 아예 박병진 조교사가 작정을 하고 조교를 시키는데, 이미 조교할 때부터 나 갑니다. 나는 이번에 죽으나 살아 갑니다. 벌써 딱 조교 때 티가 났습니다. 자, 7번 3다행진 강력한 충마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제 문제는 3다 행진하고 포스하고 깜빡이를 팔리는데 과연 포스를 인정을 해야 되느냐. 저는 솔직히 이거 포스를 인정을 못하겠어요. 이번에 직전 경주 때 원활하게 편안하게 나갔고 뭐 다른 말들이 어떻게 견제를 안 하다 보니까 그냥 단독선에 나가서 끝끝내 버텼던 말인데, 자, 이번에 보면요, 10번마 백산수라는 마필, 자, 이 마필도 뭐 기본적으로 이 마필이 선행형 각질은 아니지만은 가면 갈수록 이제 선두로 살아나고 있는 마필이고, 이번에 1200m 첫 도전이지만은 충분히 앞선에 빠르게 가담해서 포스를 견제해 줄 수 있는 그런 세력도 되고요. 자, 그다음 2번마 안개비라는 마필. 자, 직전 경주의 권육기수, 그야말로 엽기적인 말머리를 하면서 시종일관 말하고 싸웠죠. 참았다 나중에 때리고 싶은데 말은 자꾸 뛰고, 그러는 과정에서 또 권육기수 말하고 계속 그 시종일관 땡기면서 권육기수는 참아라 참아라 하는데 말은 자꾸 뛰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계속 땡기는 거지, 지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말이 중간에 힘을 허비하고 마지막에 직선에서 퍼져버리고, 이 안개비라는 마필이 뒷심이 상당히 좋은 마필이에요. 편안하게 그냥 말 가는 대로만 타줘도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경주에 뭐 여타 마필들보다 일단은 3번마 포스라는 마필, 뭐 깜빡이를 팔릴 수 있는 상황이지만 포스는 상당히 좀 불안하다. 뭐 조교 때도 그렇고 뭐 크게 이렇게 믿음이 가는 마필은 아니에요. 그래서 3다 행진은 저는 인정을 합니다. 3다 행진. 자, 7번 3다 행진은 현장에서도 강력하게 저는 이미 조교 때 너무 티나게 조교를 시켰기 때문에 7번 3다 행진 인정을 하고, 자, 후차권에서 3번마 포스 저는 개인적으로 좀 불안하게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5경주 3다 행진 놓고 최대한 압축해서 추천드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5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금요일 제주 7경주입니다. 한라마 1200m, 아, 1400m입니다. 한라마 2등급, 2등급 1400m, 10마리 앞이 나오는 경주인데요. 자, 이번 경주도 제가 지난번에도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던 3번마 링고, 다시 또 출전하고 있는데, 이게 당일날 아마 6번 소원세상, 많은 인기를 끌 것 같아요. 뭐 6번, 3번 소원세상하고 링고, 거기다가 뭐 8번마 청하모, 3마리 마필, 뭐 4번 로드워크까지 해서 4마리, 요렇게 많이 팔릴 것 같은데, 요게 또 의외로 배당이 좀 나올 수가 있는 그런 경주 아니냐. 저는 좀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6번마 소원세상이 휘황 갔다가 앞선 두 번의 경주 뛴 거 보면 대가리죠. 복귀를 보면 대가리로 보여요. 그런데 이 소원세상이라는 마필이 이 조교 때 보면은요, 딱 하나 안 좋은 게 뭐냐면 마치가 얇아요.
물론 휴양 가기 전보다는 휴양 갔다 오고 나서 마체가 많이 갖춰져서 들어온 건 맞습니다. 많이 좋아졌어요, 옛날보다. 옛날에는 완전히 무슨 그 멸치였지, 멸치. 말랑깽이. 빼짝 말라가지고 근성으로 뛰었던 말인데 휴양 갔다 와서 어느 정도 좀 체형을 갖춰갖고 들어온 건 맞습니다. 그때보다는 많이 좋아졌어요, 휴양 가기 전보다. 근데 아직도 이 1400m 이제 장거리에 접어드는데 첫 도전이라는 거예요, 지금 1400m. 제가 볼 때는 반반입니다, 이 마필. 믿어 못 믿어 상황이에요. 마체가 얇은 마필들은 거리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못 뛰어요. 이 체형에서 어느 정도 체형이 갖춰지면서 갖춰지고 그러고 나서부터 이제 걸음이 늘어나는 마필들, 이런 말이 좋은 말인데 아직은 소원세상이 체형이 조금 좀 덜 갖춰지지 않았나. 자, 이게 1400m를 소화하기에는 한 번 정도 의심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제가 지난번에도 좋게 말씀드렸던 마필이죠. 3번마 링고. 자, 이 마필은 여전히 마필 상태가 좋고, 뭐, 걸음 더 나오죠. 지난번에도 제가 직전 경주 때도 뭐 쌍대가리입니다. 현장에서는 아예 그냥 이거 링고, 이걸 쌍대가리 놓고, 예, 청하모 거의 뭐 왔당 때려가지고, 뭐 배당이 크진 않았지만 그래도 4.7배, 예, 시원하게 먹었던 그런 기억이 있는 마필이고, 직전 경주 때도 사실 이게 링고가 우승을 하긴 했지만은 뭐 큰 착차는 아니었어요. 근데 왜 그랬냐면 지난번에 진로도 막히고 경주 여건이 많이 꼬였었습니다, 사실. 자, 그런 과정에서 또 그걸 다 이겨내고 우승을 이끌어낸 마필이니만큼, 자, 이번에 거리가 1400m 늘었는데, 자, 3번마 링고 다시 한번 제가 믿고 때릴 수 있는 마필 아니냐. 자, 3번마 링고 좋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6번마 소원세상 한번 예시장에서 한번 봐야 되고, 사실 조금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약간 불안한 상태고요. 대안마를 말씀드리면 이제 4번마 로드워크라는 마필. 자, 이 마필이 사실 여기서 뭐 기습선행을 나간다 그러면은 좋겠지만 이제 뭐 2번마 대관식 때문에 2번 때문에 선행까지 못 나갈 것 같아요. 선행까지 못 나갈 것 같지만, 자, 이 마필도 뭐 가면 갈수록 더 뛰고 있는 마필이고, 일단 골격이나 보폭이 상당히 좋은 마필이어서 4번마 로드워크 좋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뭐 언제나 팔릴 수 있는 8번마 청하모, 자, 이 마필까지만 내가 말씀을 드리면서 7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 3번마 링고는 저는 뭐 현장에서도 변함이 없고요. 자, 후차권 최대한 압축해서 찾아뵙겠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네, 여기까지 금요 중계경주 UCC 방송 마무리 짓고 현장에서 지난주 상당히 좀 아쉬운 경주 많았는데, 자, 이번 주 그 부진을 털어내기 위해서 최대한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물러가겠습니다.